천재에게는 보통 선지자, 관찰자, 연금술사, 바보와 현인의 얼굴 모습이 모두 겹친다. 이미지를 보는 능력, 세부를 알아차리는 힘, 영역을 넘나들며 연결하는 능력, 약점을 환영하는 능력, 단순함의 아름다움들이 바로 그것이다. 1. 선지자의 얼굴 비니스 천재의 다섯 가지 얼굴의 첫 번째 법칙은 선지자로 이미지를 만들거나 시각화시키는 힘을 키우는 것이다. 선지자는 마음의 눈으로 그림을 본다. 이러한 시각적 영상은 선지자가 정교한 아이디어를 얻어내는 동인이 된다. 상상력을 정복하는 첫걸음은 이 힘을 내 것으로 만드는 데서 시작된다. 선지자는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그림에 사로잡혀 자신을 새로운 미래로 이끌어간다. 예를 들면 화가들에게 이미지는 그들을 전진하게 만드는 이미지이며 이는 곧 지혜다. 선지자는 상상력이 펼쳐내는 그림을 숭배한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역시 하나의 상상적 이미지로서 시작되었다. 그는 젊었을 때부터 빛의 파장을 타고 달리는 상상에 빠져 있었다. 그는 자신의 이미지에 집중하여 이를 심사숙고했다. 이미지를 소중히 여겼고 그것이 어떤 지혜를 제공해 주리라 믿었다. 그가 빛의 속도로 여행하는 이미지에 몰입했을 때 창조적 천재가 튀어나온 것이다. 이처럼 강한 비전이 나타나면 선지자들은 그 비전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육화시키고. 완벽하게 살을 붙여 충실한 내용이 만들어질 때까지 몰입한다. 선지자 기술의 핵심은 세부 사항까지 구체적으로 시각화하는 능력에 있다. 선지자는 마음속에 떠오른 그림을 극도의 세심함과 치밀함으로 계속 연결하고 묘사한다. 그리고 그림의 미묘한 뉘앙스를 알아차려 배경을 묘사하고 아주 세밀한 부분도 진술할 수 있다. 또한 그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테스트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이미지를 변경하는데 이는 아이디어가 어떤 새로운 결과물로 진화할지 마음으로 그려보는 것이다. 여기에 자신감이 생기면 그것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정신적 그림들을 주형으로 뗄수 있다. 독보적인 비즈니스맨 중에는 선지자들이 꽤 있다. 시각화 재능을 가진 비즈니스 규제가 있는 기업은 첨단 기술로 만든 무기들로 가득 찬 군수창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다. 동료들과 보다 나은 커뮤니케이션을 그려내는 것에서부터 회사의 사업방향을 만들어내는 일까지 선지자의 기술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현상에서 창조적인 돌파구로 옮겨가게 한다. 선지자는 여러 각도와 방법으로 시장의 모습을 그려봄으로써 아직 충족되지 못한 사람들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길을 발견해 낼수 있기 때문이다. 2. 관찰자의 얼굴. 비즈니스 천재 다섯 가지 얼굴 중두 번째 원칙은 세계를 경이로움으로 바라보면서 그 속에 작은 것까지 놓치지 않고 잡아채는 능력 그리고 그 세부에서부터 창조적 인자들을 만들어내는 능력이다. 관찰자는 정보를 바구니 안에 수집하고 그 바구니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 속에서 빛을 발하는 새로운 해석을 찾아내는 사람이다. 세부를 알아차리는 능력과 거기서부터 영감을 불러내는 이 힘이야 말로 관찰자의 창조적 재능이다. 관찰자의 호기심이 레이더처럼 주변 환경을 끊임없이 훑어보면서 아이디어가 될수 있는 아주 작은 실마리들을 찾아낸다. 관찰자는 처음에는 사소하게 보이는 사물들, 다른 사람들, 심지어 그들 자신에게까지 관심을 기울이며 그것들을 뒤집어봄으로써 창조라는 엄청난 보상을 얻어낸다. 관찰자는 지켜보기를 사랑하며 주위를 돌아보고 자신이 끌리는 환경을 안낱이 훑어보는 일에서 편안함을 느낀다. 위대한 화가이자 발명가 및 건축가였던 관찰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고향에서 농부들을 위한 파티를 열었다. 그가 파티를 연 것은 유독 인정이 넘치고 후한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농부들의 모습, 얼굴 표정과 동작, 그리고 그들이 상대방에게 서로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지켜보고 연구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여기서의 관찰은 그의 초상화의 드로잉이나 해부학 연구의 기초 자료가 되었다. 겨이로운 눈으로 세계를 바라보며 자신을 일깨우는 사건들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 있는 의미에 깊이 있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이야말로 그가 가진 천재성의 정체였다. 또한 관찰자는 탐정수사처럼 세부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서 창조적 결과물을 얻어낸다. 그들은 관찰하고 있는 동안에도 자신의 관심을 끄는 작은 것들의 의미와 가치를 끊임없이 묻고 추구한다. 처음에 당신은 느린 속도로 작은 것을 알아차린다는 것을 어렵게 느낄 것이다. 그러나 한번 상세함의 가치를 알기 시작하면 그 안에는 놀라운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저 아주 작은 관심만으로도 당신의 창조성은 개발될 수 있다. 하면, 미는 관찰자의 영혼을 빼앗고 진실로 들어서게 만드는 정문이다. 관찰자는 자연이 베풀어줄 아름다움을 경험하기 위해서 기꺼이 기다리고 호흡하며 그 속에서 영감을 발견하기를 기대한다. 관찰자의 비즈니스 핵심 원칙은 갇혀있는 당신의 호기심을 꺼내야 한다는 것이다. 끊임없이 왜? 라고 자신에게 물어야 한다. 그리고 작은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고 트렌드를 암시할 수 있는 주변의 아이디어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세부적인 것들을 연결시키는 것 또한 중요하다. 작은 영향력들 사이에서 주제를 찾아내라. 마지막으로는 일터에서 아름다움을 감상할 줄 알아야 한다. 일터에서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배려와 친절을 실천하라. 3. 연금술사의 얼굴. 재능의 세 번째 얼굴은 연금술사. 즉, 연결의 법칙이다. 연금술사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영역에 있는 것들, 서로 다른 관심, 서로 다른 법칙, 또는 서로 다른 사고체계들을 끌어와 그것들을 독특한 방식으로 결합시켜 해결책을 만들어낸다. 연금술사는 아이디어를 빌려와 통찰력을 키우는데 그들은 언제나 발전의 불꽃을 제공할 유사성을 애타게 찾아다닌다. 연금술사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베낄 수 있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아작 뉴튼경은 나는 거인들의 어깨 위에 서있다라고 말했다. 발명이란 것이 때로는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 조각들을 빌려 조합시킨 것임을 알고 한 소리다. 피카소 또한 다른 사람들을 베기라 자신을 베기지는 말라라고 말했다. 발명 발견은 누군가의 노동의 옷자락에서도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당신이 연금술사의 창조적 양식을 환영하게 되면 아이디어를 빌릴 만한 곳을 찾아 주변을 샅샅이 뒤지게 될 것이다. 연금술사는 넓은 관심 영역에서 발명을 한다. 연결시키기를 통해 아이디어에 차가나는 이들에게는 신선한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 틈에 끼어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교류하는 물리적 환경 속에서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 대화는 연금술사의 창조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자신에게서 연금술사의 재능을 발전시키고 싶다면 다른 사람과 지속적으로 대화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 당신과 다른 유형의 사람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라. 이제는 광고계의 전설이 되어버린 말보로 맨해 탄생비화에도 연금술사 법칙이 작용했다. 레오 버넷은 잡지를 뒤적이다가 우연히 미국 카우보이들의 생활을 찍은 사진을 보게 되었다. 버넷은 최근 그가 맡게 된 필립모리스사의 담배의 카우보이가 풍기는 남성적인 이미지를 즉각 연결해보았다. 잘만 하면 카우보이는 담배회사의 이미지를 표현하는 상징이 될것 같았다. 이런 연결로 역사상 가장 성공한 브랜드가 태어나게 되었다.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연결법을 배우는 것은 연금술사의 강력한 비즈니스 기술을 배우는 것이다. 연금술사의 법칙을 비즈니스에 적용시켜 아이디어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무엇을 훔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하고 일과 놀이를 함께 바느질해야 한다. 이들의 창조성은 일터와 가정을 구분하지 않으므로 자신을 둘러싼 모든 환경을 아이디어를 끌어내는 놀이터나 자원으로 이용한다. 또한 대화에서 영감을 얻어야 하며. 당신 주변에 어떤 유사성이 있는지를 항상 살펴야 한다. 유추는 아이디어를 얻는 다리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유추 작용 때문에 차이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 그리고 몇 가지 핵심 아이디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4. 바보의 얼굴. 바보는 그 소중한 가치에도 불구하고 찾아내기가 매우 희귀한 존재이다. 바부는 비즈니스 천재의 다섯 가지 얼굴 중에서 가장 복잡한 기술인 동시에 가장 정신적인 활력을 요구하고 있다. 바부는 역발상에 능하다. 그들은 사람들의 기대를 뒤엎어 버리고 기상천외한 놀라움을 찾아내기 좋아하며 이 과정에서 아이디어를 얻어낸다. 이집기 는 천재들에게서 이미 입증이 된 창조 원칙이다. 1800년대 말 유럽 화단의 인상주의를 생각해보자. 보네 마네, 르누아르, 드가 같은 화가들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화단은 표현주의가 지배하고 있었다. 정교한 세부 묘사, 부드러운 표면처리, 장식성이 화려한 그림이 유행이었다. 그러나 인상주의는 이 현상을 깨뜨렸다. 사물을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재현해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뿌리치고 관습적인 현실성에서 느꼈던 인상을 그대로 허폭에 담아낸 것이다. 사보는 무모함에서 해결책을 찾아낸다. 그들은 무언가 한 가지 생각을 잡으면 극단적인 결론에 이를 때까지 그것을 밀고 나간다. 그는 사람들이 넌센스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작품을 만든다. 바우는 엉뚱한 사건을 통해 자신을 드러낸다. 흔히 재앙이라고 여기는 것을 일부러 선택해서 거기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방법을 찾아낸다. 불행으로 기억된 사건이나 사고도 그들의 손이 닿으면 존재하지도 않았을 전혀 새로운 아이디어, 심지어는 기존의 것보다 훨씬 유용한 아이디어로 다시 태어난다. 바우에게는 버려진 것들, 쓰레기들이 의외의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소재이다. 또한 그들은 불굴의 인내심을 가지고 있다. 그들에게 인내심은 난관을 헤쳐가는 원동력이 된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있기 때문이다. 화가 모네는 똑같은 주제를 그리고 또 그렸다. 그는 늦여름 오후 들판에 있는 건초더미를 그렸다. 흰 눈에 덮인 건초더미도 그렸다. 한 알에 해가 낮게 걸려 있는 시간대의 건초더미도 그렸고 눈부시게 환한 빗 속에 있는 건초더미도 그렸다. 하나를 파고 들어가는 그의 고집이 회화를 가장 감각적으로 해석해 낸 화가로 만들어 주었다. 창조를 하는 사람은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당신은 관습을 뒤집어서 반대 방향으로 달려나갈 줄 알아야 하며 엉뚱한 해결법을 모색해 최고 그 이상을 꿈꿔야 한다. 너 빨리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고 또 인내하며 약점이 무엇인지 살펴서 실패한 일에 다시 도전할 줄 알아야 한다. 실패를 축하하고 그 속에서 성공을 발견하라. 이것이 바보의 비즈니스 핵심 원칙인 것이다. 오, 현인의 얼굴 마샤, 그레이엄이 춤을 시작했던 1900년대 초춤의 최고 정점은 정통 러시아 말레였다. 이것은 엄격하게 정해진 움직임, 우아한 의상, 정교하고 화려한 세트와 무대로 이루어진 가장 첨예한 규율의 원칙이 지배하는 분야였다. 그러나 그레이엄은 춤이란 이성적이 아니라 뱃속에서부터 나오는 감정적인 것이며 몸을 장식하는 것이 아니라 몸그 자체의 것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다. 그래서 그녀는 발레의 복잡함을 그 본질, 바로 인간의 동작만이 남을 때까지 분해했다. 그녀는 현인의 원칙을 사용함으로써 결국 모던 댄스의 창시자가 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지속되고 있는 기념비적인 스타일을 창출해냈다. 현인의 창조적 재능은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단순성을 밝혀내는 것이다. 이들은 인위적인 것과 불필요한 것들의 본질이 나타날 때까지 외부의 껍질을 제거해가면서 깊은 내부의 단단한 핵심을 찾아낸다. 사진 작가 알프레드 스틱을 잇치는 예술이란 모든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해 나가며 그 밑에 숨겨져 있는 참된 의미를 선명하게 진술해내야 한다. 고 요구했다. 작가 어네스트 헤밍웨이는 비본질적인 것을 제거하여 현인의 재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는데 그의 걸작들은 짧고 응축된 문장으로 핵심적인 단어만을 사용한 언어의 경제학으로 세상의 말을 건넸다. 또한 현이는 역사를 아이디어를 얻는 영감으로 이용한다. 그들은 단순성이라는 기술을 정복해 나가는 한편, 과거의 지혜에 접근한다. 그들은 과거에 있었던 생각을 움켜잡고, 그것들을 현재에 재투사시켜 오늘날의 세계에 이기되는 새로운 것을 창조해낸다. 현이는 현재의 단순한 진실과 과거에서 배운 지혜, 두 가지 모두를 알고 있는 사람이다. 마틴 루터 킹 목사는 20세기 미국 문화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친 천재의 표본이었다. 그가 워싱턴으로 향했을 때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 그리고 25만 명의 시민은 평화적 방법으로 인종분리정책에 저항했다. 그는 어디서 비폭력운동 철학을 배웠던가? 마하트마 간디였다. 그는 과거의 지혜를 현재에 재적용시켜 세계 인종 관계사에서 중요한 하나의 획을 그었다. 현인은 역사에 탐닉한다. 그들에게 역사는 오늘날의 삶을 인도하는 안내서이며 매뉴얼이다. 그러므로 당신 안에 있는 현인을 발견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핵심 이슈의 레이저를 집중시켜 놓고 신성한 소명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며 비본질적인 것을 벗겨내고 시장으로 가는 직선도로를 찾아내어야 한다. 또, 과거에서 현재를 점화시키는 불씨를 얻을 수 있는 영감을 찾기 위해 앞을 보기 위해서 뒤를 돌아보아야 하며, 긍정적으로 변화시킨 이야기들을 퍼뜨려 이야기꾼이 되어야 한다.